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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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공이 들어가는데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요. 그렇지. 집중, 집중, 집중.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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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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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 강한 거보다, 그죠? 지금은 강한 거보다, 그죠? 넘기는 것도 일 점이잖아. 그죠? 그래서 자꾸 넘겨가야 풀려요. 시합 전에는. 그래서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계속 집중해서 상대방보다 침착하게 서두르지 말고. 쭉, 그렇지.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준비, 그렇지. 또 만들고. 자, 자. 하나, 둘. 준비 빨리 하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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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죠? 이, 지금은, 어, 대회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은 동작보다 감각이에요. 그죠? 그래서 힘 빼고, 힘 빼고. 막 잘 자세를 잡으려고 하면 예측이 잘 안 되잖아, 시합장에서는. 변수가 많죠? 감각으로. 둘, 자, 준비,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늦었어요, 지금도. 준비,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또, 또, 자, 또. 준비, 준비, 또, 둘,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요. 축, 그렇지. 또, 그렇지. 자리 잡을 때까지 세게 치면 안 돼요. 그렇지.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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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또 어깨 힘 빼고. 봐봐. 살살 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준비 빨리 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리 잡을 때까지. 자. 축, 그렇지. 또 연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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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렇지. 그게 흐름만 맞춰주는 거예요. 그렇지. 자, 잘했어요. 자. 하나, 둘. 그렇지. 준비. 또, 또, 또. 준비. 그렇지. 계속 움직이세요. 그렇지. 좋아. 또, 가. 또, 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잘했어요. 또. 연결. 아, 그죠? 괜찮아. 잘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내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더 빨리 와야 되는데, 그죠? 그거 잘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세를 잡을 때까지는 세게 치면 안 돼요. 그죠? 그죠? 동작에 생각하지 말고 오는 대로. 자, 반응, 반응. 축. 그렇지. 오케이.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이쪽으로 할게요. 왼손잡이도 만날 수 있으니까. 그죠?
하나, 쭉. 또 그죠? 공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브, 서브 잘 못 넣으면 그냥 일 점 주는 거예요. 자, 올려서, 그렇지. 하나, 만들고, 더, 더 자신 있게. 그렇지. 그죠? 물론 이쪽을 대비하는 건 좋지만 안 들어가서 신경 쓰지 말고. 쭉, 그렇지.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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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연결. 자, 연결, 연결. 그렇지. 자, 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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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찬스. 요때까지 참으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요거 몇 개 안 나오니까 내가 이기려면 상대방보다 하나 더 넘긴다는 마음으로. 그죠? 자, 축. 그렇지. 더 잡아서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묻혀야 돼, 묻혀야 돼. 자, 하나, 축. 그렇지. 더 준비. 둘, 자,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자, 하나, 둘, 하나, 둘. 힘 빼고, 힘 빼고. 준비, 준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야지, 그죠? 기다려야지. 밀고 들어오지 말고. 자, 마무리, 마무리. 아, 지금 좋아요. 자, 하나, 둘, 묻혀. 그렇지. 또 준비. 둘, 둘, 다. 세, 세, 세. 그죠? 힘 빼. 힘 빼고, 힘 빼고, 또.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다, 다. 다, 다, 다. 힘 빼고. 네. 급해. 천천히. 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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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나 더, 하나 더. 잘하고 있어요. 자, 둘, 자. 자, 하나 더. 자, 마무리할 거예요. 자, 축, 그렇지. 준비. 자, 자, 잡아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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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오케이. 근데 뭐 좀 지쳐서 그런 건데, 정리를 해주면, 이게 탁구가 그렇잖아요. 잘 넘겨도 일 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뭔가 플레이가 잘 안 될 때는 정말로 그냥 상대방한테 내가 저 사람보다 하나 더 넘긴다. 근데 저 사람이 빵 때려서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이 사람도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할 테니까. 하지만 나랑 비슷한 레벨은 실수할 확률이 아직까지는 높다. 그래서 내가 무리하게 공격하는 것도 물론 뭐 있을 수 있지만 되도록이면은 침착하게 연결로. 그래야 안 급해져요. 알죠? 알겠습니다.